오정근 교수님 모십니다. 오 교수님도 요즘 뭐 중견 혹은 중견이라면 그렇죠. 좀 외람되고 원로, 중견 원로 사이 좀 되시는 것 같은데 중, <laughs> 오 교수님도 얼마나 바쁘시고 힘든지 지금 입술이 다 터서 제가 지금 그 얘기했습니다. 교수님 입술까지 다 터시고 어서 오십시오.
네, 제가 이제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볼 때 너무 요즘 과로하고 여러 가지 <laughs> 돈 안 되시는 일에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글쎄 이게 돈이 안, 돈이 되는 일에 열심히 해야 되는데 돈이 안 되는 일을 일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핀잔만 듣고 그렇습니다.
보람이라고 여기시고 <laughs> 그래도 몸도 챙기시면서 <laughs> 챙기시면서 해주십시오.
<laughs> 글쎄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은 어떤 주제로 다루지?
오늘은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정계에서 대선을 앞두고 대두된 이슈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 제도라는 게 등장을 했어요.
네, 공약으로 나왔죠.
예, 그래서 기본소득 제도가 많은 국민들에게 좀 생소하기도 할 거고 해서 기본소득 제도가 어떤 것이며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소득제. 네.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소득 제도의 논의 배경은 무엇이고 문제점은 무엇인가 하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을 하든 안 하든 소득이 높든 적든 상관없이 정부가 모든 국민에게 동일한 현금을 지급하는 제도다, 이렇게 얘기됩니다.
예.
이런 의미에서 일정 복지에 대해 예를 들어서 무상보육, 무상급식처럼 소득의 고하를 불문하고 혜택을 주는 다양한 여러 무상 보편적 복지를 단순해가지고 전면 확대 시행하는 것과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전 국민에게 그 대상이죠.
일정 금액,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기초연금 같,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 물론 삼십 퍼센트, 고위 삼십 퍼센트는 안 주지만은 하위 칠십 퍼센트에 대해서 지급을 하니까 이것도 일종의 어, 이런 그 기본소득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소득. 아, 참, 예, 일정 연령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논의 배경은 첫 번째 복지 사각지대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복지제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일단 사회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저 일단 이제 일, 일, 일차적으로 사 대 연금하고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공적연금과 또 사 대 보험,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어, 근데 여기 나오잖아요. 그, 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사 대 보험이 있는데, 아, 노인요양보험이 있습니다.
예.
밑에 있네요. 노인요양보험이. 사 대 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노인들의 기초연금이라는 게 있고, 또 장애인들을 위한 복지가 있고요. 그 외에 또 아동, 가족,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보육료라든지 양육수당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이 차 안전망으로 어, 소득이 일정 수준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라고 해가지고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런 게 지급되고 있고요.
예.
또 자활사업도 지원을 하고 있고, 여기에도 이제 못, 어, 받지 않고 있다 갑자기 긴급한 일이 생기는 삼 차 안전망도 또 이게 구비가 돼 있, 돼 있고, 요걸 제가 연령별로 생애 주기별로 한번 보면은 임신 출산 때 출산 휴가급여, 육아휴직급여, 저소득층, 어, 여러 가지 기저귀 조제 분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등 열아홉 종이 있고요.
예.
영유아에 대해서도 양육수당이나 보육료, 아이 돌봄 서비스 등등 해가지고 서른일곱 종이 지원되고 있고, 아동도 교육급여, 급식비, 이런 초등학교 돌봄교실 등이 있고요.
많기도 합니다.
청소년은 고교학비 지원, 교육급여, 급식비 등이 있고요. 청년들도 장학금이라든지 근로장려금 등이 있고, 중장년에는 여러 가지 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요. 노년들은 기초연금 같은 거, 노인 돌봄 서비스 이런 게 있어, 있어서 총 오백 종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 사회적 안전망이, social safety network, 사회적 안전망이 꽤 촘촘하고 꽤 짜여져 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를 갖추고 있는 국가도 많지 않습니다.
많지, 전 세계적으로 많지는 않을 겁니다.
예, 예.
그죠?
제가 왜 이런데도 복지 사각지대가 존재할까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런 제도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여기나 앞에 제가 얘기했지만 기초생활보장제도로 하는 것이 사 인 가족 경우에 한 백칠십, 팔십만 원 월 소득이 안 되면 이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을 다 합하면 한 이백만 원이 넘어요.
생계, 의료, 주거.
혜택 받는 것이.
그래서 저번에 일부는 취직을 안 할래. 나 취직해 버리면 저거 못 받기 때문에 안 할래 하는 현상까지도.
지금, 예, 지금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아직 우리 이것이 다 전산화가 안 돼가지고 만약에 아들이 슈퍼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이백만 원을 받으면은 그 가족은 이백만 원을 수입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안 되거든요. 근데 그게 전산화 안 되기 때문에 아직도 그 아들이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도 아버지는 이 혜택을 받습니다.
음.
근데 전산화가 지금 한, 한 현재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전산화가 다 되고 나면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안 되죠. 그러니까 전산화가 된 지역에서는, 음.
예, 벌써 그런 조짐이 그러니까 나온다고.
된 지역에서는 아버지가 너 그런 데 가지 마라. 음. 중소기업에 갈 필요 없다. 너 가면 내가 못 받으니까 오히려 손해다. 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왜냐?
가나 안 가나 최소한은 거의 비슷한 수준은 유지된다.
네.
뭐 그런 결론이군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이런 정도면 기초생활은 되거든요.
예.
뭐, 모르기 때문에 생각했는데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일자로 동사무소에 있는 그 복지 담당 공무원들이 좀 발로 뛰어서 현장을 가, 가야 되는데 좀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여전히 좀, 어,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는 좀 사무실에 앉아 있는 타입이다. 이제 그런,
그게 이제 우리가 하는 복지 전달 체계의 누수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음, 그렇습니다.
뭐 둘러 말하는 게 그 말입니다.
좀, 좀 어렵게 말하면 그런 거죠.
그죠? 어렵게 말하면 복지 전달 체계의 효율성이 떨어진다.
그리고, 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리고 또 이런 또 어려운 생활하는 사람들이 그런 걸 잘 모르, 제도를 잘 모릅니다.
예.
그 두 가지 문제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제 그, 이런 그 가족 사이 문제가 있어요. 아들이 있긴 해요.
예.
근데 연락이 잘 안 되는. <laughs> 그런 경우에, 그런 노인이, 아니, 보면 이제, 왜냐면 이제 아들이 분명히 수입이 있는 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한 뭐, 한 삼사백만 원 버는 아들이 있는데, 노인 혼자 살면서 아들하고 연락 안 되는 경우에도 가족적인 문제가 있어요.
음. 예.
근데 우리가 그런 경우도 해줘야 된다고 만약 한다 그러면 의도적으로 아들에게 자산을 다 물려주고 지금 건강보험에 그런 문제가 생기죠. 자산을 없이 해가지고 혜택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기초연금보험도 그런 경우 많습니다. 저 명백히 노인들이 재산이 있는데 그거 받으려고 지금은 이제 소급해서 못하게 했지만 돈을 자녀들에게 누구한테 다 미리미리 줘버리고 막 그런 경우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우리가 안타깝지만은 그렇지 않고 어쩔 수 없는 가족 사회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떨어져 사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문제인데 이런 것 때문에 사각지대가 생기고 있습니다.
네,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네.
예, 전부 다 그런 게 있고 또 한 가지, 그래서 사실 복지도 굉장히 잘 갖춰져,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적자란 게 문제예요, 지금. 적자고 지금 어, 어제 그 정부에서 발표한 거 보면 앞으로 사 대 보험이 요 사, 건강, 고용, 산재, 노인 요양보험이 이천이십삼 년 되면 전부 다 문제가 될 거다. 발표했기 때문에 정말 미,
네, 당장 건강보험은 큰 폭으로 지금 적자가 나올 거라고 나왔죠.
예, 지금 문제가 많지도 않아, 어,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
네.
너무 그것이 이제 오히려 문제인데 지금 그래서 그런데 또 우리가 근로장려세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이제 어, 일정 소득이 안 되면은 오히려 세금을 돌려주는 거죠.
음.
소득이 많으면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소득이 적으니까 거꾸로 정부에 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어, 만약에 호벌이 가구의 경우에 이천백만 원 이하면 최대 백칠십만 원 돌려주죠. 맞벌이 가구는 연간 이천오백만 원이 안 되면은 이백십만 원을 돌려주는 이 혜택 받는 가구가 작년에 백삼십팔만 가구에 일조 원이 지급됐습니다. 음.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요것도 꽤 선진국 제도입니다. 그죠?
그렇, 그렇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도입한 지 얼마나 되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이게 보면 맞벌이가 이천오백만 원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거든요. 이백만 원 소득이 안 되면은 일단 정부에서 연간 이백십만 원을 준단 말이에요. 이런 가구들이 백삼십팔만 가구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까 얘기한 복지제도 촘촘할 뿐만 아니라 근로장려세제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아까 가족사 문제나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면 사각지대에서 저는 그래서 가끔 물어봐요. 거리에 홈리스가 있는데 왜 홈리스가 있느냐 말이지. 이건 말이야 제도상으로는 얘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그래서 복지, 복잡다기한 공적 사회보장제도와 전달체계 때문에 복지 누수 현상 그리고 과도 행정이 필요하다. 이, 이것 때문에 이제 사실은 본래 기본소득을 우파에서 먼저 얘기했던 거예요.
맞아요. 저 오리진은 그죠? 그렇게 있습니다.
예, 그, 그렇습니다.
몰아서 간단하게 와서
예, 간단하게 하자. 근데 이제 오히려 지금은 한국의 대선 주자는 사회보장제도는 그대로 둔 채 추가적으로 더 지급하자. 이런 인기영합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돈은 누가 내고
<laughs> 그게 문제죠. 그래서 지금 얘기가 어떤 후보, 어떤 뭐 후보 얘기는 그걸 자기가, 자기가 계산 그때 한 사십삼조 정도 필요하다는 걸 자기 분석해냈어요.
<laughs> 비용은 누가 대고요.
분석해가지고, 근데 그걸 이제 주로 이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금을 더 올리자.
네.
법인세나 소득세를 더 올리자. 두 번째로는 전 국민에게 국토보유세를 부과하자.
이재명 후보.
<laughs> 예, 뭐 본인 얘기했으니까.
<laughs> 예.
근데 이제, 어, 지금 현재 법인세나 소득세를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후보라는.
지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소득세를, 법인세를 내려서 국가 경쟁력을 보이, 어, 제고하려고 하는 상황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가 지금 쓰고 있는 정부 지출을 합리적으로 좀 조절하면 된다 그러는데, 박근혜 정부가 증세 없는 복지라고 얘기했다가 빚만 연간 사십 조씩 늘어났거든요.
예.
지금이 쓰고 있는 것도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걸 줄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게 맞으면 예산 구조조정인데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 어려워요.
국방비도 그렇죠. 경직성 인건비 얼마나 그렇습니까? 어디 막상 손 대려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이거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러나 그걸, 그건 손 못 대는데 줘야 되거든요.
줘야 돼. 아니 사실은 손 대려면 사실은 복지 구조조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백삼십조 원 되는데 그건 손 안 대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복, 복지 종류가 오백 종류가 넘어요.
예, 그게 하지 않고는
이게, 예, 지금 이제, 근데 지금 복지 구조조정이 왜 안 되느냐면은 각 부처가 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온 여성부, 복지부, 뭐 기획조정부 다 지방자치에, 예.
그렇겠죠. 뭐 고용부, 교육부 해가 다 교육의 이름으로 음,
그래서 이것이 통합이 돼서, 이것이 통합돼서 컨트롤 타워를 가지고 해야 복지 누수 현상이 줄어드는데 각자 각 부처마다 자리 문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걸 안 내놓습니다.
자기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많은 복지제도가 있고 오히려 아는 사람은 다 먹고 모르는 사람은 못하는 이런 제도가 생긴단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중복으로 막 다기도 하고요.
예, 맞습니다.
참, 심지어 제가 보니까 의료급여 같은 경우에는 연간 이천 번 이상 병원에 간 사람이 수천 명이 넘었어요.
연간 이천 배면 아유, 상상도 못 하루에 다섯 번씩 가고 그냥 병원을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그 어떻게 했나 하면 여기 언론에 신문에 보도된 건데 약을 타가지고 와가지고 약국에 싸게 팔았다는 거예요.
저런.
그러니까 이게 말이에요. 우리 국민들이 너무 이제 아는 사람은 너무 많이 이제 그리고
아니 이건 의료 쇼핑이 아니라 전에 두 번씩 가도 의료 쇼핑이었는데 의료 절도네요.
절도라고 봐야죠.
예, 공공의료.
그런데 문제는 그게 조사가 됐는데 법이 없어 처벌, 법이 없어 처벌 못 한다나 어쩐다나 뭐 그런 소리를 했어요. 하여튼 그런 누수 현상을 때문에 사실은 우파 주제, 우파에서 얘기한 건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공적 사회 보장 제도는 그대로 둔 채 추가적으로 돈을 더 주자.
예, 예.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이재명 씨가 얘기한 것처럼만 해도 사십삼 조죠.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오십만 원 준다 그러면 일 년에 한 번 오십만 원 주면은 오천만 명이잖아요. 이십오조가 듭니다. 이걸 매달 오십만 원 준다 그러면은 연간 삼백조예요.
아유, 그건 말
우리나라 예산이 사백조인데 그런데 칠십오 퍼센트가 이게 한 사람이 오십만 원 준다 그러면 또 받는 사람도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원래 사백조 오천억 원, 네, 사백.
그거 가지고 어떻게 생활을 해? 이렇게 합니다.
네. 필시 더 내놔라 그럽니다. 그렇게 준다면 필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나라는 굉장히 문제가 많은 건데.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진전에 따른 실업 증가 우려인데 이것은 상당히 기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옛날에 오십, 삼, 사, 사, 오십 년 전에 컴퓨터가 나올 때 컴퓨터가 나오면 엄청나게 많은 실업자가 나올 거랬는데 컴퓨터를 사용한 일이 더 많이 생겼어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나오면 인공지능을 응용한 일이 더 많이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너무 기우다는 얘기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도입 사례를 보면은 미국 알래스카주가 연구기금 배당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알래스카 워낙 석유 등 천연자원이 워낙 많은데 인구는 한 칠십만 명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천연자원을 가지고 칠십육 년에 연구기금을 만들어서 팔십이 년부터 일정액을 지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건 인구가 워낙 적은데 천연자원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캐나다도 어디 가면은 어느 주에는 제가 그때 어, 출장 가서 보니까 버스 요금 같은 것도 안 내요. 그것도 일종의 그 보조해 주는 거죠.
예, 예.
석유를 많이 나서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 핀란드에서 어, 금년부터 내년 말까지 이 년, 이 년간 약, 어, 이천 명을 선발해 가지고 월 칠십만 원씩 지급해서 실험을 하고 있어요.
자원이.
이거 왜냐하면 이제 월 칠십만 원 주면은 일을 안 하는가.
음, 직업을 구할 노력은 어떻게 기울이는가? 뭐 그런.
예, 그런 걸 조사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 최근에 많이 얘기됐습니다만은 스위스, 스위스 같은 데는 월 삼백만 원, 스위스가 일 인당 소득이 한 십만 불 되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처럼 우리 소득을 비교하면 우리나라 한 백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죠.
네. 예, 예.
한 삼백만 원 정도를 준다고 했는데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반대했어요.
예.
부결됐습니다.
예.
반대표가 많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역시 스위스 국민들은 역시
정신이 제대로 박혀 있습니다.
정신이 제대로 돼요. 왜냐하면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할까 이 문제를 걱정했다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는 재원 관계없이 그냥 무슨 내 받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뭐 많이 많고 또 그걸 또 이용해서 정치인들이 파퓰리즘적인 주장을 하는데 스위스는 이것 때문에 두 번째로는 어, 노조 쪽에서 만약에 기본소득제를 받는 대신에 지금 복지제도가 없어지면은 오히려 더 불리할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걱정을 오히려 노조가 했다고 그래요.
그렇죠. 아니, 사회적 약자나 선별적 복지로 많이 받는 사람은 저게 생기면 손해된다고 보는 게 정상적이죠, 사실은.
그렇죠.
그죠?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돈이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벌고 또 더 받으니까 이제 오히려 그, 그래서 이제 노조에서 오히려 반대를 해서 그, 이게 부결됐다고.
획일적으로 나오니까. 네. 네, 네. 합리적인 노조라고 봐야겠습니다. 제가 반대하는.
이게 스위스, 제가 이거 보고 스위스 사람들은 역시 이성적인 사람들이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제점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문제점은 이제 우리나라의 문제점이 이걸 많이 얘기합니다. 가장 문제점은 지-, 재정 지속 가능성이에요. 아까 얘기했지만 뭐 한 달에 몇십만 원 줬을 때 재정이 지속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글쎄요. 당장 첫 해, 한두 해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 다음에 계속 어떻게 뭘로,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는 사람들 주로 이제 하는 사람들 이 표를 많이 씁니다. 오이시디의 공, 공공사회적 지출이 지디피 차지하는 비율이 오이시디 평균이 한 이십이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여기에 있다.
음.
이런 얘기예요. 십 퍼센트다.
음.
근데 이게, 이거는 뭐냐, 우리나라 아직 복지 성숙도가 낮다. 왜냐하면 이 유럽, 유럽은 대개 한 백 년쯤 됐어요. 복지제도를 도입한 지.
네, 예.
우리나라는 최근에 도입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계속 늘어나는데 한 이천사십, 오십 년 되면은 이제 거의 연금, 국민연금도 다 이제 받게 되고 해서 유럽 오이시디 평균 수준까지 도달합니다.
쫙 늘어나게 되죠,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지금 복지 제도 아까 우리 앞에서 봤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의 제도만 유지해도 이천사십, 오십 년 복지 성숙도가 선진국처럼 되면 이미 벌써 이 정도 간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제 그걸 생각 안 하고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저부, 저부, 저복지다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요걸 또 한 가지는 국민 소득 수준의 차이입니다. 만약 국민 소득 수준이 예를 들어서 간단히 쉽게 얘기하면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사람들은 이백만 원을 내도 팔백만 원과 생활이 되잖아요.
예.
근데 한 달에 백만 원 버는 사람은 이십만 원을 내버리면 똑같은 비율은 이십 퍼센트지만 팔십만 원밖에 안 되니까 큰 타격, 타격을 받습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우리는 갈, 예.
또 받는 사람도 어, 이백만 원 받는 사람 받으면 오, 좀 돈이 많네 하지만 이, 같은 이십 퍼센트지만 이십만 원 받으면 이까지 뭐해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소득 수준 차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걸 제가 두 가지 문제를 보정을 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봤습니다.
네.
요런 건데요. 그걸 제가 이제 이천십 그 소득 수준의 차이를 조정해 가지고 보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벌써 요거는 오이시디 평균, 평균의 부담이고요.
음. 예.
요거는 오이시디 평균의 복지 수준이에요. 그런데 음. 제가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씩 더해가지고 요 안에 들어오는 것을 이제 요 안에 들어오는 중부담이다. 요거 중복지다 이렇게 봤거든요.
아, 예. 그렇게 한쪽은 퍼센트 부담률이고 한쪽은 절대 금액인가요?
그럼 요거는 이제 요거는 복지 수준이고 요거는 부담률이죠.
아, 수준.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벌써 지금 제도만 가지고도 요걸 소득 수준을 조정하고 조정하면은 벌써 중부담 중복지예요.
예.
그리고 만약에 이천오십 년 복지가 성숙됐을 경우에는 우리는 중부담 고복지가 돼요.
예.
고복지에서는 중부담인데 고복지가 되면 파-, 재정 파탄이 나는 거죠. 여기에 재밌는 것이 다 스페인, 이태리, 그리스, 포르투갈 다 여기, 예, 여기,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한가닥 하는 나라들 다 있네, 거기. 피거스, 그죠?
예,
남유럽 재정위기 국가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피거스.
우리나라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중부담 고복지면. 근데 선진국들은 독일, 영국, 네덜란드, 핀란드 이런 나라들은 다 지금도 복지 성숙도가 잘 된 나라들도 중부담 중복지를 가고 있습니다.
예. 딱 대칭적인 아까 얘기하신 스위스, 핀란드, 시험하는 핀란드, 캐나다 다 저기 왼쪽 아래에 있고요.
예, 이런 나라들. 예. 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저부담 저복지 국가들이에요.
음.
스위스는 반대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말이죠. 이게 딱 대칭적이에요, 이게.
아주 그 표가 아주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길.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가면 포르투갈, 그리스, 스페인, 이태리 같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건 안 보여주고, 제가 이건 따로 제가 분석을 한 건데, <clears throat> 이것만 보여주고, 아, 우리나라가 굉장히 저복지다 그러는데,
아니, 이것도 보십시오. 저 빨간 선의 추이를 한번 보십시오. 무섭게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 추이.
근데 요거는 또 안 보여줘요.
그거는 아까 여기까지 딱 잘라버리는 거죠.
예. <clears throat> 많은 좌파학자들이 요까지만 보여, 요까지만 보여주죠.
이, 이, 이천십사 년까지 여기까지 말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저복지다 그러는데, 실제로 복지 성숙도와 국민소득 수준 차이를 교정해서 보니까 우리는 이미 중복, 중부담 중복지고, 앞으로 복지가 완전히 성숙돼가지고 국민연금을 다 받게 되는 이천사십, 오십 년 되면 우리는 고복지가 돼서 포르투갈, 그리스, 스페인, 이태리 같은 나라처럼 된다는 거예요. 이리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또 기본소득을 준다고 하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그럼 뭐 <clears throat> 완전 우리나라는 더 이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더 저기 가겠네요. 오히려 포르투갈 저 옆에 가겠네요. 우리는. 저기도 아니고 포르투갈 저 위에 가겠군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재정 지속 가능성 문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다른 요거는 다른 지표를 본 건데, 여기, 여기에 이제 복지 지출 규모를 지디피에 대한 비율인데 이게 지금 현재 그냥 예산상으로 한번 보면은 어, 지금 현재 예산 백, 예산이 삼십일 퍼센트가 복지 비중이거든요.
지디피 대비. 네. 네.
근데 지금의 제도만 가지고 이천삼십 년 되면 사십사 퍼센트, 이천사십 년 육십팔 퍼센트 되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 정도 넘었으면요, 예산 운용이 안 됩니다.
지금도 원래 사백조 중에 백삼십조 원이 복지 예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삼십일 퍼센트.
네, 그, 그런, 예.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 지금 우리나라는 국방이 한 삼십 년에는 삼십 퍼센트였다면 십 퍼센트를 줄고요.
예.
복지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제가 원래 그 숫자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국방비가 사십조 몇천억 원이고 복지 예산은 백삼십조 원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우리가 북, 북핵 문제를 생각하면 국방비를 더 늘려야 되는데, 우리는 오히려 복지 때문에 국방비를 줄이고 있어요.
예.
이게 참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미 복지 예산의 예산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 넘었으면 예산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이천삼십오 년쯤 되면은 재정 파탄이 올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산 운영이 안 됩니다.
근데 그 재정 파탄이라는 게 아까 포, 포르투갈, 그리스 그게 재정 위기고 그렇게 그러면
근데 그렇죠. 이게 멀지가 않았어요. 제가 걱정하는 것이 지금 젊은 사람들이 한 십오 년쯤 지나면은 어떻게 될까?
예.
그리고 이분들은 한 이십 년쯤, 이천사십 년 정도 되면 국민연금도 고갈됩니다. 정부에서 이천육십 년에 했는데 그 <clears throat> 성장률이 낮아요, 수익률이 낮아요. 그게 수익률이 칠 퍼센트를 가정하고 있어요.
음.
수익률이 지금 현재 뭐 이, 삼 퍼센트로 낮아졌고 또 고령화가 빨리 진전되고 이런 걸 고려하면 대체로 이천사십 년 정도면 고갈될 것이에요. 그러면 국민연금도 고갈되고 재정도 파탄나면 지금 젊은 사람들 어떻게 살 것인가?
음. 다 도망가 버리겠죠.
이거를 지금부터 음. 대비를 해야 되는데 대비하기는 오히려 더 기본소득을 준다고 얘기하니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우리나라의 지도자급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보면 <clears throat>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지금 얘기한 사람들이 재원 조달이 뒷받침 안 된다. 매우 그냥 복잡하게 써놨는데 대체로 지금 아까 이재명 씨 얘기 보면은 어 무슨 뭐 어 예, 국토보유세를 부과한다는데 이거는 이미 옛날에 종합부동산세가 위헌, 위헌 판결이 난 적이 있습니다.
국토보유세? 네.
이거 왜냐하면 이미 소득을 돈을 벌어 소득세를 내고 남은 돈과 재산을 사는데 또 재산세를 또 내거든요.
예.
거기다 추가적으로 종합부동산세는 위헌 판결이 난 적이 있는데 지금 국토보유세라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국토는 그냥 국유, 국유와 마찬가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깔고 있는 거예요.
아니, 종합부동산 그러면서 지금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그렇게, 그렇게 말하는 게 이미, 예, 이미 그것이, 어, 헌법 불합치 판정이 난데도 내고 있어요.
예, 예. 뭐 기준이 좀 그래, 그러지. 예.
저는 도대체 이해를 할 수, 우리나라 이게 정말 무슨,
거기다 더해서 국토보유세를 또 낸다.
네.
그 부동산에 세 가지 세금이 부과되는 겁니까? 세 번에 최소한 그죠?
그렇죠.
일단 기본보유세, 종합부동산세, 뭐, 뭐 종부세를 다 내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네, 예, 예. 그 이제 그런 건데 지금 이런 문제가 또 이건 너무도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문제가 복지에 대한 인식의 문제예요. 복지는 기본적으로 첫 번째 복지 기본 원칙은 보충의 원칙이 적용돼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충 원칙이라는 본인이 열심히 일을 하고 근면하고 자조하고 모자란 부분을 누군가가 세금을 내서 도와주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일을 안 해도 한 달에 뭐 얼마 준다 이런 식으로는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모자라는 부분. 보완해. 네. 네.
이건 기본 근로윤리와도 문제예요. 제가 왜냐하면 이건 우리 제가 이걸, 이걸 자조적인 복지라고 그러는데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생활이 안 되는 사람은 누구 세금을 더 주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는 이런 게 돼야 되거든요.
<laughs> 예. 자조. 음. 예. 예.
선진국이 영국이나 독일이나 미국은 이백 년, 삼백 년 왜 선진국이 될까? 우리는 왜 삼 대 만에 이런 문제가 있어? 그게 다 이런 근로윤리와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장기적인 재정 지속 가능성을 언제나 기본으로 해야 되고 현금 퍼주기 welfare보다는 일하는 복지, 근로 촉진하는 복지, workfare로 가야 되거든요.
음, 더 많은 일자리를 제공해 주자. 쉽게 말해서 그런 말씀이죠.
지금 독일 같은 데서는 제가 조사해 보니까 예컨대 실업보험을 주는데 훈련을, 실업훈련을 받고 있다. 예컨대 컴퓨터를 학원이나 다닌다. 그러면 보험을 줘요.
음.
우리나라는 뭐 그런 것도 별로 없습니다.
우린 요번에 그 또 실업보험도 물론 뭐 실업자는 딱한 사정이지만 육 개월에서 팔 개월로 기본적으로 늘렸죠.
네, 그렇습니다.
금액도 좀 늘어났고.
근데 독일은 그렇게 안 하고 그런 일을 돈을 조금 벌었, 벌었거나 그중에서 한 달에 몇십만 원을 벌었거나 아니면 직업훈련을 다닌 증명서가 있으면 줍니다. 그렇게 그걸 이제 소위 말하는 workfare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가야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돈 준다. 이렇게 해갖고는 사람들 갖다 안, 안 되는 거죠. 그게
독일처럼 그렇게 해야 개인도 구제를 하는 겁니다. 해주는 거 실제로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제가 이거 쓴 건데 근로 가치가 훼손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떤 사람이 대학을 이렇게 컴퓨터 학교를 나왔다고 해봐요. 근데 오 년, 십 년 쉬면은 컴퓨터를 다 잊어버리게 돼요.
예.
그걸 갖다가 이제 경제학에서는 좀 어려운 용어로 노동의 이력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력 현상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이미 이게 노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에 체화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컴퓨터 실력 같은 거. 근데 몇 년 쉬고 나면 그냥 못해요. 그럼 예, 취업이 안 되는 거죠.
일종의 경력 단절 같은 그런 게.
예, 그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겨요. 그 사람 그래서 계속 이제 완전히 그냥 빈곤층으로 추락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근로 윤리와 또 심각한 문제가 있고요. 오히려 선진국 노동조합이 아까 스위스는 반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표심을 의식해서 재정 지속 가능성, 재원 조달 방안도 담보되지 않은 가운데 자조적인 복지, 일하는 복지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실업률이 개선될 건지 확실치도 않아요. 선진국에서는 그래서 도입을 안 하고 있는데 왜냐면 한 달에 한 뭐 몇십만 원 주면은 그냥 그 정도 받고는 일을 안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핀란드는 이것이 어떤 고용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나 실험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사, 사람을 뽑아가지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우리는 무조건 준다. 이런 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고요. 이거는 미래 세대에 엄청난 재앙만 남겨준다. 그래서 정말 국민들이 현명한 판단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네. 교수님 설명 들으니까 그 님트 현상이 생각나네. 이게 또 다른 의미에 not in my term.
네, 그,
뒤에 재정은 난 모르겠고 나는 도입해가지고 표만 얻으면 되고 뒤에는 뭐 난 모르겠다.
그게 이제 그리스의 옛날에 파판드레우 아닙니까?
그, 그렇죠.
그래서 파판드레우의 저, 그 슬로건이 국민이 원하는 것은 다 해준다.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은
제 파판드레우 그, 그 선거 유세 동영상 보고 지금은 뒤로 자빠질 뻔했습니다. 이렇게 어. 말합니다. 선동을 하는데 여러분 저 은행에는 돈이 있습니다.
아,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예, 은행에 돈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 은행은 모두 국민을 위한 것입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금 이제 아까 국토, 아까 국토부에서도 그런 얘기예요.
그 은행도 가지고 퍼주겠다.
그런 개념이에요. 아, 국토는 다 우리, 어, 다 저런 사람들이 국토를 땅을 갖고 있지만 국토, 국토다. 음. 세금 내야 된다. 이런 식이에요. 그 사람이 돈을 벌어가지고 땅을 샀다는 생각을 안 하고 국토다.
땅을 썼고.
예. 그러니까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은 세금을 내야 된다. 이런, 이런 한마디로 그냥 좀 심하게 얘기하면 공산주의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예, 그렇죠. 보통 국가들이 개, 자유로운 개인들이 모여서 국가를 공화국을 만들고 개인들의 자산이 모여서 국가의 그 자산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 반대로 좀 얘기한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번에 이제, 어, 제가 젊은 사람들하고 좀 얘기를 해보니까 한 달에 뭐 한 오십만 원씩이라도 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혹해가지고요.
혹하겠죠. 예.
지금 많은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아주 지지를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정말 이것이 불과 멀지 않는 십오 년 정도 지나면은 바로 부메랑에 대해서 재정 파탄은 돌아와서 내가 보기에는 학교도 가-, 못 가고 지금 그리스가 그렇거든요. 병원도 못 가고 약도 못 합니다. 그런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을 젊은 사람들은 하면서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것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병원에 가더라도 그 의료 수준이라는 건 무지 떨어질 수밖에 없고 학교의 수준도 그렇고.
왜냐면, 왜냐면 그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의사들이 월급을 못 주는 의사들이 다 해외를 많이 해외, 음. 우선 의사들이 해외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병원에 약이 없기 때문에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에 가라고 하는데 약국도 약을 가, 비치, 비치해 놓고 있지 못해요.
네.
왜냐하면 약국도 상당 부분은 정부의 보존을 받아야 되는 정부의 재정 지원이 없-, 없으니까 약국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무차별 복지주의자들은 마치 지금의 이 엄청나게 힘들어 놓은 이 시스템이 그거는 다 절로 유지되는 걸로 전제하고 굴러가는 걸 보고 이 병원, 이 의료 다 되는 걸로 보고 저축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참 단순하죠.
음, 네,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이재명 씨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 지-, 지금 지출을 좀 줄인 데다가 또 법인세도 올린다. 국-, 그런 법인세, 법인세 올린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기업이 우리나라에 가만히 법인세를 올려도 가만히 있는 것으로 전제를 하고 있는데, 예, 그렇죠.
그거 얼마나 헛된 생각입니까? 닫아막아 나가버리지.
그래서 이제 결국 일자리가 없어지고 없어지는 거는 결국 일자리도 없는 데다가 재정 파탄 가져오면 제가 걱정하는 것이 지금의 좌파적인 주장이 굉장히 어, 뭐 희망을, 희망을 주는 것 같지만 불과 머지않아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만 지나면은 젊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재앙으로 부메랑에 대해서 돌아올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교수님 여기 정리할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